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생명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여, 지금 이 시간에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정돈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동기와 이익을 따라 일하고 있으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제자를 삼아 유익 가운데로 달려가고자 몸부림치다 실패하고 있으나 오직 복음 때문에 모든 것을 양보하기도 하며 또 전도자를 모아 복음 전하는 일에 우리의 시간을 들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일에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곳에 중심을 드리는 참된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을 축복하사 요셉과 같이 성령에 감동된 사업가가 나오게 하시고 성령에 감동된 공무원이 나오게 하시며 성령에 감동된 교육자가 나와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민족을 살리는 참된 복음운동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힘을 주옵시며 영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임한 주의 성령이 지금 이 시간에 역사해 주옵소서. 에베소에, 로마에, 고넬료의 가정에 역사하셨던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산업에 역사해 주옵시며 가는 모든 현장마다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참 증거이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능한 손을 드사 우리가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인가를 확인하게 해 주옵시며 온전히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민족을 살리는 귀한 언약 가진 일꾼들에게 주께서 두 손 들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